4월에 고3 19번 유전형질 가와 나에 대한 자료이고요. 가는 21번째 염색체 large A와 small a에서 결정되고 large A가 small a에 대해서 완전 우성이다. 나는 7번 염색체 한 쌍의 대립유전자 EFG가 있고요. E는 FG에 대해서 F는 G에 대해서 각각 완전 우성이다. 단일인자 유전, 복대립유전이죠. 그러면 여기서 가장 우성은 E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F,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G 순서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때는 6가지 유전자형이 나오죠. EE, EF, EG, E로 발현되고요. 그리고 FF, 그다음에 FG, F로 발현되고, 그다음 마지막 GG가 G로 발현되겠네요. 그다음 1, 2, 4, 5, 6, 7의 나의 유전자형은 모두 다르대요. 그러니까 3번을 제외한 나머지 6명이 유전자형이 다르다. 그러면 그 나머지가 여기에 해당하는 유전자형을 각각 1대1로 대응을 한다는 얘기죠. 다음 문장 볼게요. 1, 7의 표현형은 다르고 1번과 7번의 나에 대한 표현형은 다르대요. 나에 대한 표현형이 다르다. 뭔지 모르겠고요. 그 다음 2, 4, 6에 대한 표현형 같다라고 했는데요. 2, 4, 6의 표현형 같다? 대립 유전자 6가지. 그러니까 유전자형이 6가지인데 표현형이 2, 4, 6이 같다라는 거는 결론적으로 얘네들은 2로 발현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면 2, 4, 6은 large E를 일단 하나씩은 갖고 있어야 하고요. 그러면 누가 large large이냐를 결정해야 되는데 만약에 4번이 large large라고 한다면 6번과 7번 다 large E로 발현돼야 되고요. 그리고 6번이 만약에 large large라고 한다면 하나는 4번, 하나는 5번에서 물려받았기 때문에 4번과 5번도 다 large E가 돼야 돼요. 그래서 large large는 2번이 large large가 된다. 그러면 4번 large 하나 있어야 되고요. 6번도 large E가 하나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3번도 뭐예요? large E를 2번한테 받았으니까 일단은 2로 발현돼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는 3번의 유전자형은 1, 2, 4, 5, 6, 7과 다르다고 표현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3번은 조금 따로 놓고 봐야 되고요. 그 다음 그러면 1번과 7번은 결론적으로 이 G로 발현되거나 F로 발현돼야 되겠죠. 왜냐? 2는 2, 4, 6만, 그쵸? 1, 2, 4, 5, 6, 7 중에. 그럼 1번과 7번은 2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또 뭐라고 했냐면 서로가 표현형이 다르다. 그럼 하나는 GG, 하나는 F-가 되는 거죠. FF가 될 수도 있고 FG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예, 이렇게 우리가 살펴볼 수 있고요. 한번 여기다 써볼까요? FF가 될 수도 있고 FG가 돼서 F로 발현될 수도 있고 GG로서 G가 발현될 수도 있다. 1번과 혹은 7번은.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문장 3, 7번의 체세포 한 개당 large DNA 상대량 그랬는데 7번은 large E를 안 갖고 있고요. 3번이 large E를 하나 갖고 있죠. 그럼 1, 7의 각각의 체세포 한 개당 small a의 DNA 상대량도 하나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1번과 7번 둘 중에 하나는 large A large A가 되는 거고 하나는 large A small a가 될 수밖에 없구나. 그러면 1번과 7번은 일단 가에 대해서 발현되지 않았죠. 만약 large A가 우성으로서 발현되는 유전이라고 한다면 1번과 7번은 둘 다 다 발현돼야 돼요. 근데 발현되지 않았다는 거는 아, 가는 small a에 대한 열성 유전이구나. 그러면 2번, 3번, 그리고 5번은 small a, small a가 돼야 하고요. 그리고 1번은 large A, small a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4번은 small a는 받았는데 발현되지 않았으니까 large A를 갖고 있어야 되고 6번도 small a, small a를 갖고 있어야 된다. 7번도 우리가 이제 해결을 해야 되는데 7번은 일단은 large A, large A가 돼야 돼요. 왜냐면 여기서 1번과 7번은 각각 large A, large A, large A, small a가 돼야 되잖아요. 1번과 7번이 DNA 상대량이 하나니까. 그래서 7번은 large A, large A다. 근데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4번과 5번은 large A, small a, small a, small a인데 7번이 large A, large A였다라는 거는 결론적으로 4번의 A가 2분열에서 비분리된 이제 생식세포를 준 거고 5번은 A를 가지고 있는 21번째 염색체를 하나도 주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그 내용이 밑에 나와 있어요. 7은 염색체 수가 비정상적인 난자 기역과 염색체 수가 비정상적인 정자 니은이 수정되어 기역과 니은의 형성 과정에서 각각 염색체 비분리가 1에 일어났고요. 그리고 1번에서 7번은 모두 핵형이 정상이래요. 그러니까 정상이니까 large A, large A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4번이 large A를 두 개를 준 거고 5번은 아무것도 주지 않았다. 그 얘기는 4번이 감수 2분열에서 라스를 갖고 있었는데 라라나 스스를 주게 되면 감수 2분열이 되는 거죠. 그래서 디귿 보기에서 기역의 형성 과정에서 염색체 비분리는 감수 2분열에서 일어났다. 옳은 문장이 되겠네요. 그래서 일단 디귿 옳은 문장 표현할 거고요. 또 기역 가는 열성 형질 맞죠? small a에 있으니까. 그다음 니은은 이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우선 우리가 이제 여기서 가정을 한번 해볼 거예요. 가정을 어떻게 할 것이냐. 1번과 7번은 둘 중에 하나가 large G, large G로서 G로 발현이 돼야 되고 또 1번과 7번 둘 중에 하나는 large F, large F 혹은 large F, G로서 G, F로 발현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F로 발현 혹은 G로 발현. 그러면 뭐 1번은 우선 large G, large G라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3번은 2G, 4번은 EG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러면 6번은 이제 보세요. 2번이 EE, 4번이 EG, 그러면 6번은 남은 게 뭐가 있어요? EF가 되는 거죠. EF. 그러면 6번은 4번한테 E를 받았고 5번한테 F를 받았다는 얘기죠. F를 받았고 그러면 이제 5번과 7번, 7번 F로 발현돼야 되고요. 7번, 그쵸? 위에 있는 거죠. 위에. 1치는 나이 표현형이 서로가 다르고 F로 발현되는 거고, 그리고 5번과 7번에서 얘가 이제 가능한 게 만약에 5번이 FF였다라고 한다면, FF였다라고 한다면 7번은 FG가 되는 거죠. 이게 가능한가 또 볼까요? 5번이 FG로 F로 발현되었다라고 한다면 7번은 4번으로부터 G를 물려받고 5번으로부터는 F를 물려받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7번은 F로 발현되니까 F형. 그쵸? FG. 그러면 이제 어때요? FG, FG로서 유전자형이 어때요? 서로가 같지요? 그래서 FG가 아니다. FG가 아니다. 5번은 FF, 1번은 GG가 돼야 된다. 그러면 1번부터 시작해서 7번까지 대립 유전자로 구성되어 있는 EFG의 유전자형이 다 어때요? 다르죠? 그러면 이건 이제 우리가 가정했던 게 맞다는 얘기네요. 그래서 O의 나이의 유전자형은 그쵸? FF, 그쵸? 동형 접합이다. 니은도 맞는 내용. 그래서 5번이 되겠네요.